안녕하세요. 오늘은 봄을 맞아 화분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에서 흙과 화분을 사볼 건데요. 공원에 있는 흙은 가져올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판매용 흙을 구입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저는 다이소에서 이렇게 배양토와 흙을 각각 구입했어요. 다음은 화분을 골라볼까요? 다이소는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의 화분들이 많아서 식물의 크기와 모양에 맞게 편리하게 고를 수 있습니다. 제가 산 화분인데요. 물받이와 화분이 결합 분리되는 기능이 있어서 편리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민트라고 하는 식물인데 뿌리가 이만큼이나 이렇게 길어요. 원래 사왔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 이렇게 얼핏 봐도 5cm가 넘습니다. 이제 화분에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오늘 분갈이를 할 또 다른 식물, 고무나무입니다. 원래 진작에 해줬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에서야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자, 뿌리가 엄청 크죠? 물만 담겨 놨었는데도 튼튼하게 자랐어요. 자, 준비물은 이렇습니다. 오늘 분갈이를 할 화분이에요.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파는데 꽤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분리가 되는 형식입니다. 물을 주고 물이 여기 밑에 받치면은 이것만 따로 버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화분 2인데 받침을 못 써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흙이 빠지지 않도록 그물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이건 원래 시공할 때 사용하는 그물 스티커인데요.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붙이면 괜찮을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자를게요. 자, 여기가 끈적끈적해요. 이렇게 이걸 밑면으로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러면 고무나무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볼수록 너무 신기해요. 다이소에서 다 산 거예요. 배양토, 아이비, 고무나무, 해피트리, 녹보수, 마리안느, 고무나무 저희 거예요. 자, 이것도 역시 다이소에서 산 건데요. 2.5리터고요. 가격은 1,000원입니다. 이거는 2,000원이에요. 가장 많이 쓰는 흙 중에 하나래요. 분갈이를 할 때. 이거는 민트를 살 때 사장님이 그냥 주신 거예요. 이것도 보니까 분갈이 흙이라고 되어 있어요. 9대 1로 하겠습니다. 자, 배양토 한번 뜯어볼게요. 오, 일단 굉장히 가볍고 진합니다. 5cm 이하로 흙을 담아주래요. 그 다음에는 흙. 이거를 살짝 이렇게 섞어서 한 반만 뽑아 볼게요. 이 고무나무를 여기에다가 심어줄게요. 여기다가 센터로 맞춰줄게요. 오, 센터도 잘 잡혀 있는 것 같고 위에서부터 5cm도 잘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짠! 이쁘죠? 이 민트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흙을 9로 하고요. 그 다음에 배양토를 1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물이 자체적으로 화분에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그물 스티커를 붙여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섞어주고요. 하나하나씩 뽑아서 심어 보겠습니다. 뿌리가 너무 길어. 어떻게 이렇게 놔도 되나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한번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넣고 여기 이렇게 고정, 여기다 넣고 고정, 이렇게 넣고 고정. 자, 이제 흙을 뿌려주겠습니다. 좀 엉망인데? 이제 틀을 좀 잡아보겠습니다. 꽉꽉 눌러줘서 움직이지 않도록. 너무 누르면 숨쉴 구멍이 없어진다고 하니까 세게 누르진 않을게요. 이렇게 분갈이를 한 다음에는 물을 부어주고 잘 뿌리가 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골고루 뿌려줘야 된다고 해요. 자, 민트랑 고무나무 완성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분갈이도 하고 새로 산 튤립과 라벤더까지 함께 놓으니까 베란다가 훨씬 환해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튤립 분갈이와 함께 다이소에서 산 상추와 토마토, 바질을 심어봤는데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